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오늘 사월 십일일 금요일 개장 전 아침 시장입니다. 제가 금요일 컨텐츠를 보통 이제 오후 장 마감 이후에 녹화를 해서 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제가 장 마감 이후에 바로 어, 약속이 잡혀 있어서 어, 오늘 아, 올려드리려면 아침에 아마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개장 전 아, 상황임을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추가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두 가지 정도, 한 가지 안내 말씀, 말씀과 시장을 여러분들이 바라보시는데 중요한 체크포인트, 어제 라이브에서도 제가 종목 진단 목요일 라이브에서 어제 시황을 초반에 좀 말씀드렸지만 예상된 수순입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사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대, 다우는 이 퍼센트대 간밤에 하락을 했는데, 어, 특별한 내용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인플레이션 데이터 같은 경우 올해 좀 낮게 나왔고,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중국의 관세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는 미국의 경기에 대한 우려, 그리고 그 생필품 가격 상승에 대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계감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쉽게 예, 추세적인 복원을 한다거나 그러지 못할 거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반등폭 자체를 일 차적으로는 여기 레벨, 음, 한 이 정도, 나스닥도, 그러니까 지수 포인트로 보면은 나스닥 같은 경우는 만 칠천오백에서 만 팔천 정도라고 목표를 잡고 일단 반등시 매도 대응 이렇게 가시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예외를 둔다면은, 어, 중국과 미국의 관세 대응이 뭔가 협의점을 찾으면서 지금의 이 보복 관세율 자체를 조금씩 이리 걷어들이는 이런 뉴스가 있다면 의외로 단기 커버링이 좀 더 강화되면서 한 레벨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그럴 경우에는 만 팔천오백에서 만 구천이 될 겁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은 일단 미국 경기가 위쪽에서 지금 좀 아, 분명히 꺾이고 있었다라는 거, 증시만이 아니라 미국의 경제 데이터들이 조금씩 약화됐고, 그러니까 수급이 기본적으로 먼저 미증시를 지탱하던 수급이 이, 약화됐던 게 일단 먼저였고요. 미국의 뭐 지급준비금 같은 경우에도 거의 지금 이제 소진된 상태고, 역레포 잔고 같은 경우에도 좀 소진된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단기 채권 쪽에 대한 예, 그 강력한 수요를 버텨주던 이런 그 연준발 수급이 좀 약화됐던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재무성에서, 어, 채권을 발행을 하고 그걸 연준이 소화해주는, 왜냐면 역레포 잔고 그리고 어, 그 지급준비금 이런 건 다 연준과 연동되어 있는 자금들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것들이 트럼프 당선의 영향도 있겠지만 일단 발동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게 일단 먼저였고, 그리고 지표가, 미국 경제 지표가 아, 둔화되고 있었습니다. 예, 이런 양상들이 있어 왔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반등시 매도 이후에 하방 경직이냐 혹은 이후에 이제 경기로 인해서 추가 하락이냐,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아, 금, 이 관세도 삼 개월 유예됐기 때문에 음, 사, 오월 달, 칠월 초니까 유월은 좀 부담스러울 테니까 한 사, 오월 정도는 박스권 변동성 앞으로 한 한두 달 기록할 가능성이 가장 예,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 와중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아참, 구독, 좋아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 유튜버들이 왜 맨날 구독, 구독하는지 이제 알겠어. 아, 구독자가 조회수보다 적습니다. 아, 여러분 구독하지 않고 보시, 보고 계시는 분들은 구독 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뭐, 이 와중에 제가 안내 드리고 두 번째 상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제가, 어, 그, 제 개인 홈페이지에서 저는 그 업자입니다. 업자. 아, 저는 유사투자자문 업자입니다. 아, 제 이 유사, 이제 오리 리딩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제 골든크로스, 예, 골든크로스 닷컴, 음, 삼, 아, 골든크로스 삼십 닷컴 있습니다. 어, 제 얼굴이 사라졌네요. 이거 내리고 오늘 말씀드릴게요. 음, 웹캠이 끊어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골든크로스 삼십 닷컴에서 어, 이 제가 생방송 라이브도 하고 있고 유료 라이브도 하고 있고, 어, 이토마토에서 했던, 어, 아카데미, 이 종목 아카데미 있죠. 이것도 여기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건 이제, 에, 종목 아카데미는, 음, 마지막 주, 마지막 주 수요일 날 그대로 할 거고, 어, 다음 주 수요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에 에, 중간에 좀 더, 어, 가격 부담을 좀 더 여러분들께 줄여서 그 원포인트, 원포인트, 네, 기술 매매 리딩을, 에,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원포인트 라이브를, 음, 저녁에 두 시간, 예, 다음 주 수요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 날 두 시간, 어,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을 하는데, 거기에, 에, 수강 가입을 하시려면, 수강 신청을 하시려면 다음 주 수요일이니까 이제 십육 일입니다. 예, 사월 십육일, 사월 십육일 수요일, 예, 저녁 여덟 시, 여덟 시부터 아마 열 시 정도, 열 시 정도까지 하게 되겠, 되겠죠. 아, 종목 아카데미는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을 쭉 해드리는 시간이고, 이번에는 그냥 시장에 대한 단기 매매 전략, 요렇게 요렇게 대응 매매하셔야 된다라는 거. 아, 그리고 그 기술적 매매나 요런 타이밍상 지금은 뭐 어떤 부류로 단기적으로 대처하시는 패턴, 기술적 패턴과 그 기술적 패턴에 에, 해당하는 종목들을 몇, 몇 종목 픽해드리는 뭐 요런 형태 진행이 될 겁니다. 가격은 뭐 구만 구천 원 수준으로 부담 없이 아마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셔야 수강 신청이 되시는데, 이 홈페이지는 여러분들 그 한글로 골든크로스 삼십 닷컴을 치셔도 되고, 영어로 이렇게 골든크로스 삼십 닷컴을 치셔도 되고, 우리 유튜브 페이지에, 제 유튜브 홈페이지에 여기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셔도 되고, 그리고 홈페이지 가입 방법은 여기 유튜브 채널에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아, 간혹 그 본인 인증 페이지로 넘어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안내가 되어 있지만 휴대폰으로 해보시고 이렇게 하면 아, 그 페이지 오류가 나는 경우는 좀 해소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페이지 오류가 만약에 해당이 해소가 되지 않으면 저희 회사 홈페이지로 아, 이메일로 어, 뭐 말씀 주시면은 여기서 수동으로 등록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조치해서 다음 주 수요일 날 아, 원포인트 아, 기술 리딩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거기 좀 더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지금 우리 음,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뭐 그런 방식이 될 텐데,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 생방 리딩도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러니까 매매하는 방법들, 그러니까 매매 포인트들, 이걸 계속 가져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과이격 들어갔을 때 우리가 테슬라를 어, 여기서 매매 포인트가 제가 테슬라를 여기 샀다가 여기 팔고요. 이게 거짓말 같겠지만 사실입니다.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다시 여기서 이 차 매수해서 단가 요선으로 맞춰서 여기 다시 또 팔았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사서 여기서 또 팔았고, 그리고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아, 아니다. 여기서 일 차 매수 다시 하고 여기서 이 차 매수 다시 한 거 엊그저께 아침에 팔았다가 또 어제 다시 샀습니다. 절반 남은 거는 그냥 반만, 반만 줄였고, 여기서 반만 줄였고, 반은 가지고 있고 반은 여기까지 다시 볼 거고, 절반은 오늘 다시 샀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대응을 어떤 기준으로 어, 어느 영역에서 해야 되는지를 뭐 테슬라나 엔비디아도 말씀을 한번 드릴 거고, 음, 지금 종목들 패턴, 예를 들면 어, 제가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몇 번 강조를 드렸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요 시점부터 제가 좀 강조를 드-, 드려왔는데, 예, 지금 요런 패턴들, 예, 뭐 지금 현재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과대낙폭으로만 집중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예, 제일 유력한 공략 포인트들, 이제 이런 것들을 시장 변동이 크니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내를 너무 길게 했네요. 자, 한 포인트 중요한 거 더 말씀드리면, 아, 미국채입니다. 미국채, 미국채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는데 미국채 지금 특히 삼십 년물이 요동치고 있어요. 삼십 년물 차트 잠깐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미국 경기에 대한 우려로 보면은 채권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 현지에서도 나오고 있는 얘기고 많은 분석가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미국채 삼십 년물의 레버리지 상품화, 이 매물, 그러니까 이 미국채가 채권 미국 장기 국채가 움직이는 이 범위가 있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채권 duration도 있고 그와 연동한 기본 변동성 자체가 있는데, 특히나 지금의 경기 둔화, 예, 경기 우려 이런 쪽에서의 흐름이라면은 당연히 국채 가-, 금리가 빠지고 가격이 올라가는 게 맞거든요. 금리가 내려가고. 근데 지금 오히려 트럼프발, 어, 인플레이션 우려 뭐 같은 것들이 자극되고, 여기에 아마 헤지펀드의 역공 같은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삼십 년물 국채금리가 폭등하면서 이게 사흘간, 사흘간 삼십 년물 국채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나온 거는 진짜 폭락이거든요. 폭락. 그러면서 뭐 많은 얘기들이 있습니다. 육십 배 레버리지, 백 배 레버리지. 어떻게 레버리지를 육십 배, 백 배를 쓰느냐. 여러분들 뭐 마진하는 분들은 별로 안 계시겠지만 환변동이랑요, 채권이랑 국채, 미국채, 장기물 이런 거는 기본 변동성이 되게 적기 때문에 대다수 거래하는 참여자들이 다 고마진을 씁니다. 근데, 어, 헤지펀드 같은 경우에는 뭐 오버나이트 트레이딩 같은 것도 많이 하는데, 그 오버나이트 트레이딩이라 혹은, 어, 국채를 빌려서 그걸 담보로 해서 또 빌리고 빌리고 하는 이런 승수를 많이 쌓아서 하는 레버리지일수록 그 레버리지 비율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비변동성이 아주 작은 장기채를 가지고 변동성 매매를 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변동성을 확대하는 매매 방식으로 승, 그러니까 대단히 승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왜냐하면 경기의 둔화 그리고 그로 인한 채권금리 하락, 그럼 당연히 채권 가격 상승, 여기에 레버리지 비율이 너무 높게 베팅이 돼 있는 헤지펀드들이 지금 청산되거나 deleveraging 마진콜 당하는 상황들로 인해서 오히려 미국채가 더 높은 금리가 나오는 이런 상황들이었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간밤에 어젯밤 십 년물, 어제 삼십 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이 위험한 상황을 방치했을 때, 에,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공팔 년 금융위기가 결국은 어, 파생상품 때문에 나타난 거거든요. 이 파생상품의 승수와 몇 번이나 몇 바퀴 돌아가 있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와 연동되어 있는 수많은 금융사들이 연쇄적으로 파산 내지는 마진콜 당하는 상황으로 뱅크런이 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채는 워낙에나 미국채가 담보로 잡혀있는 자산, 금융자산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의 미국채 폭락과 그 특히 장기채로 인한 폭락으로 말미암은 헤지펀드, 그 헤지펀드와 또 링크되어 있는 아이비들 연쇄도산이 되게 되면 이거 금융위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극비관적인 시나리오일 수 있으나 그런 걸 우려 내지는 걱정하면서 트럼프가 항복이 아닌 완화적 조치를 취했고 불을 끄, 끌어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제 미국 시장이 되돌림 하락이 삼 퍼센트, 육 퍼센트 나온 거는 그런 국채가 문제가 됐기 때문에 나타나는 고변동성이라고 보지만 일단, 어, 불을 끌어 나왔다는 거, 문제가 터지기 전에 불을 끌어 나왔다는 점에서는 저는 이 극비관 시나리오가 현실화되기보다는 수습 무마되는 데에 대한 어, 포지션을 취하는 게 더 하-, 승률이 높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좀 고, 조금은 위험한 전략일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강베팅을 한다기보다는 더 떨어지기보다는 시장은 여기 머무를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라고 보시고, 음, 종목에 대한 단기 매매 전략, 그리고 이럴 때 더더욱 안정적인 종목이어야 되죠. 시장이 흔들리더라도 내 종목은 버틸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들에 대한 단기적인 포지션은 여전히 유지해도 되겠다. 저는 일단, 어, 어제 저점이 나왔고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 시장도 그렇고 어제 저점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하지만 웨이브가 한두 달 이어지기 때문에 급등하면은 위에서 매도, 떨어지면 저가 매수, 단기는 그렇게 하시고 중기는 뭐 어차피 종목 승부니까 종목 집중 계속 유지하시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런 점들 참고하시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설명과 종목픽까지 부연할 테니까 우리 골든크로스 사이트 가입하셔서 다음 주 수요일, 아, 이건 유료 원포인트 아카데미이기 때문에 이건 광고성입니다. 이 부분까지 말씀 안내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